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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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왔습니다. 와, 우와, 드랙 엄청나게 차고 나간다. 세 방 터자 먹고 네 번째. 아, 다 먹었다. 자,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자리가 매우 경사져 가지고 조금 불편한데 조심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안녕하십니까, 갯바위 랭커입니다. 자, 오늘 지금 이 시즌 이제 대물 참돔 크다란 거 이따만한 거 오늘 한번 잡으러 나와봤습니다. 오늘 대상 어종은 참돔이고요. 오늘 하선한 곳은 통영에서 이제 배를 타고 약 1시간 정도 나왔습니다. 좌사리도에 하선을 했고요. 오늘 물때는 4월 13일 토요일, 물때는 12물이고요. 현재 시간이 이제 5시 30분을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벌써 해가 뜨고 있는데 낚시 준비를 해가지고 빨리 채비를 던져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간조 5시 30분 막 이제 간조가 됐네요. 지금 이제 들물 낚시, 만조가 11시 28분, 들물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갯바위 포인트 지형하고 수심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자리는 조금 많이 불편해요. 발판은 많이 경사지고 짐 배 내리면서 짐 옮길 때에도 조금 위험했습니다. 자리는 조금 불편한 편이고, 자, 이렇게 좌측, 우측, 좌우측으로 안쪽으로 갯바위가 형성이 돼 있고, 그 앞에 가운데 돌출부에 이렇게 하선을 했습니다. 자, 멀리 이렇게 저기 섬도 하나 보이고요. 이거 평균 수심은 간조 때 17m, 평균적으로 17m, 만조에는 한 20m 정도 되겠죠. 평균 수심 20m를 이루는 곳입니다. 자, 이곳에서 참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사용할 채비 로드는 미장 MH 50대고요. 릴은 4000번, 원줄 4호 semi floating, 목줄도 4호 약 3m 정도 맸습니다. 바늘은 참돔 바늘 10호, 그리고 오늘 사용할 어신찌는 3호 반유동입니다. 이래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언제나 설레이는 첫 캐스팅. 자, 가자.
참돔 있는 대로 가라! 자, 일단은 조류 흐름부터 파악을 하고 밑밥을 어떻게 줄지 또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선장님이 조금 장타를 쳐서 잡아내야 되는 그런 포인트라고 합니다. 조금 멀리 쳐가지고 참돔을 한번 찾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참돔 가자! 참돔! 지금 몇 번 던져 보니까 조류가 조금 뭐 상황은 안 좋은 것 같아요. 발 앞으로 이렇게 금방 붙어 버리는데 아직은 초들물이니까 아직 좌측으로 가든 우측으로 가든 그 조류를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밑밥은 안 주고 그냥 조류만 계속 파악을 하면서 일단 바다 상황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조류의 방향이 조금씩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정면으로 발 앞으로 들어오던 조류가 지금은 약간 좌측으로 틀면서 발 앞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좌측으로 움직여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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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왔습니다. 와, 우와, 드랙 엄청나게 차고 나간다. 이야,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붙어보자, 새끼야. 자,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우와, 엄청나게 차고 나가는데. 자, 드랙 다 차고 나갔나? 이제부터 붙는다. 엄마. 터졌나? 빠졌나? 아, 빠졌나? 빠졌나, 뭐고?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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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아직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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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와, 안 뜬다. 박았나? 아, 박았나? 박았나? 아, 잠깐. 와, 박았나? 나온나?
잠깐 기다려 볼게요. 아, 나왔나? 아, 또 박았다. 아, 제발, 제발 나왔나? 어떻게 받은 입질인데. 아, 터졌다. 아, <laughs> 목줄 댕강 떨어졌습니다. 아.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4, 5 목줄이 그냥 날라갔네. 계속 발 앞으로 받치던 조류가 딱 변하니까 입질을 바로 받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와, 왕건이었는데. 아, 진짜 아쉽다. 자, 아직 시간 많으니까 집중해 볼게요. 아, 너무 아쉽다. 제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온나. 이번에는 안 봐준다. 온나. 시원하게 한 번 더 가져가 봐라. 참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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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왔다. 안 봐준다, 이 새끼야. 아, 이거는 힘 안 쓰노. 아, 이 별로 힘 안 쓰노. 자, 아까 전에 왕건이 터져먹고 지금 뭐 한 마리 물긴 물었는데 이거는 상사리급인 것 같아요. 아, 아쉽네, 아쉬워 진짜. 일단은 참돔이 어느 정도 집어가 된 것 같아요.
으쌰. 아침에 한 방 터자 먹고 일단은 한 마리 입질을 받아가지고 랜딩에 성공은 했는데 사이즈가 아쉽습니다. 한 40 초반 정도 되는 참돔이네요. 자, 예쁜 참돔 빨리 시작해 볼게요. 입질 수심층은 찾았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한 번 더 붙어보자. 자, 가자! 지금 채비 운영은 대각선 약 1시 방향 전방으로 한 3, 40m 정도 던져 가지고 조류 상황은 약간 대각선으로 가면서 좌측으로 가면서 대각선으로 꺾어서 갯바위로 붙는 조류가 형성이 되고 있는데 그 조류에 지금 입질을 받았습니다. 전방 이제 제가 있는 자리에서부터 12시 방향 전방 한 20m쯤에서 입질이 딱 들어왔네요. 쳐다먹은 녀석도 그쯤에서 입질이 왔고 방금 잡은 것도 거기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자, 긴장해가지고 다시 한번 던져보자. 오늘 꿈에서 자꾸 생각나겠네. 오늘 터져먹은 거. 인생 고기가 되는 긴데 그런 걸 터져먹다니. 자, 참돔 있는 대로 가자. 왔다. 아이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다시 왔습니다. 아, 자, 아, 힘을 별로 안 쓰노. 자, 올라온다. 자, 안 봐준다. 자, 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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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리 참돔만 물어라. 자, 얘가 보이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아, 자, 올라온나. 아, 자, 떴다. 자, 사이즈는 약 40 조금 넘어갈 것 같은 그런 사이즈네. 으이씨. 야, 이 자리 40은 훨씬 넘겠다. 자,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자, 됐다. 담았다. 한 45, 40 후반권 되겠다. 두 번째 참돔 색깔 진짜 이쁩니다. 와, 사이즈는 약 한 45 이상 될 것 같네요. 우와, 살아있네. 자, 대물 참돔 나이스 캐스팅. 꾸준히 계속 밑밥 띠를 계속 만들어 줘야 됩니다. 캐스팅하고 밑밥 주고 나서 그 뒤로 계속 찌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지 말고 중간중간에 계속 밑밥 띠가 형성이 될 수 있게 흘리면서 밑밥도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왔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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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힘은 안 쓴다. 세 번째 참돔 예쁩니다. 자, 아침에 큰 거 한 방 그냥 터트려 먹고, 그래도 뭐 준수한 씨알로 지금 마리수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또한 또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도 언제 또 커다란 녀석이 물지 모르니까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딱 집중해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밑밥 띠는 계속 만들어주고. 어이씨, 잠깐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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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왔다. 야, 야, 이번에는 안 놓친다 임마. 왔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이번에 안 놓친다. 제발. 제발. 안 봐준다. 이번에 안 봐준다. 그만 차고 가라. 야, 자, 긴장의 끈을 놓지 말라고 했는데 그 순간 입질이 온다. 얘부터 붙자. 온나. 자, 다 차고 나갔나? 올라온나, 새끼야. 짜짜짜. 우와. 아, 또 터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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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버리겠네. 아, 자, 지금 거의 만조가 다 됐어요. 뭐 아직 만조가 다 되고 물도 거의 안 가서 잠깐 쉬었다가 저도 밥 좀 먹고 마지막 물돌이 타임 1시간 정도 다 볼 수 있겠네요. 1시간, 1시간 반 정도 제대로 한번 바짝 쪼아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도 도시락 맛있는 거 먹고 시작할게요. 아, 맛있겠다. 날씨가 오늘 와, 진짜 너무 덥다. 여름이에요, 여름. 벌써부터 모기도 많고 갯바위에. 맛있네. 있으면 또 물겠지. 있으면 물겠지. 아, 왔다, 왔다, 다시 왔다. 아, 왔다. 제발 트자지 말자. 아, 예, 힘을 안 써노. 아, 쓴다, 힘 쓴다, 힘 쓴다. 아, 그래, 글로 가라, 가라. 야, 야, 자, 붙어보자, 새끼야. 올라온나?
우와. 야. 우와. 우와. 야. 안 봐준다. 니가 그래봤자 고기다 임마. 새끼야. 이번에는 기필코 내가 올리고 만다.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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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왔나? 아, 먹었다. 아, 앉아 먹었다. 이거는 먹었다. 야, 새끼야. 아, 세 방 터자 먹고 네 번째. 아, 야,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자, 올려보자. 야, 올라온다. 야, 안 뜬다, 안 떠. 야, 그대로 가면 가지 마라, 글로. 저 자꾸. 야, 야, 아, 팔이야. 올라온나. 그만 힘쓰라, 임마. 야, 실루엣이 보인다. 다 먹었다. 먹었다. 아, 부시리고, 씨발. 아, 허무하네. 아. 야, 여러분, 부실입니다. 부실이. 아, 대라, 씨. 야, 크다, 커, 부실이. 아, 이런 게 물으면 안 되는데. 야, 손맛은 징하게 봤네. 아이고.
와, 따야, 빵 엄청나네. 아, 부시리. 아, 미친 부시리. 자, 접자. 안 되네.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좌사리에서 참돔 이따만한 거 한번 만나보려고 나왔는데, 아침 초들물부터 막 지지고 볶고 뭐 우당탕탕 하면서 터자먹고 아주 뭐 난리 부르스를 쳤는데, 결국에는 커다란 녀석들은 다 터자먹고 귀여운 예쁜 참돔 세 마리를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중들물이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부시리들이 이제 해가 막 뜨고 이제 기온이 올라가니까 부시리들이 막 들어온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부시리 한 마리 걸고 그 뒤로는 아예 뭐 대도 들 수 없는 정도로 뭐 그냥 걸었다 하면은 목줄 바로 탱강 날아가는 그런 탱크 같은 부시리들이 막 들어왔어요. 그러고 나서 뭐 또 신나게 부시리랑 놀다가 소강 상태를 이루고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좌사리에서 굉장히 그래도 시원한 손맛, 재밌는 낚시를 한 것 같아요. 자, 오늘 뭐 아쉽지만은 또 뭐 커다란 거는 못 봤지만 다음에 또 다른 포인트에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포인트에서 또 이따만한 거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